어, 신보시 같은 경우에는 쌀 누룩향이 좀 강해서 약간 아저씨 같은 중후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어, 그럼 이걸로 해주세요.
네, 야마모토 블랙으로 드리고요. 병으로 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찍으시겠어요? 시작해드리겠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혹시 알러지는 따로 있으세요? 지금 올려드린 건 까망베르 치즈가 들어간 차완무시고요. 드신 그릇은 위로 올려주시면 정리 도와드릴게요. 네. 자연산 광어고요. 숙성은 사 일 차입니다. 와사비 올리신 다음에 앞에 있는 소금이나 또 앞에 밑에 있는 간장에 찍어 드시면 되세요. 간이 있어요. 와사비만 올리신 다음에 바로 드시면 되세요. 혹시나 짠 거 좋아하시면 앞에 있는 간장 살짝만 찍어 드시면 되고요. 맛있게 드십시오.
직접 손질한 대게살이고요. 대게살을 내장만
알겠습니다. 앞에서부터 와사비 올리신 다음에 어, 찜전복을 먼저 드시고 나머지를 드시면 되는데요. 찜전복 드실 때는 앞에 있는 게우 소스에 찍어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이게 찜전복이에요?
여기 찜전복, 여기 피문어 조림, 그 뒤에 아구 간으로 만든 간조림 드시면 되는데 찜전복은 앞에 있는 게우 소스에 찍어 드시면 됩니다. 게우 소스는 전복 내장으로 만든 소스입니다.
맨 앞쪽부터 얘 내장 소스는 전복에만 찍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스시 때 직접 끓여서 드릴 나가노 소리 와사비고요. 갈아서 내드리겠습니다. 스시 내드릴 때 전에 직접 끓여서 드릴 오리 와사비고요. 나가노 소리 와사비 가게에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나가노.
이게 간이고요. 피문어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조금 못 드시는 분들이 계셔서 일단
강렬하게 시작하는 나중에는 이걸로.
몸통은 스시로 준비해드릴게요. 간장 다 빼주세요. 올려드릴까요? 한치는 얇게 썰어가지고 위에 있는 소금 올려드렸습니다.
참치의 뱃살.
처음부터 바로 와사비는 안 썼고요. 보통 제품 와사비를 런치에 쓰고 뭐 디너 같은 경우에는 나가노선 뿌리 와사비 쓰는데요. 사시미에 나가는 건 제품이고요.
딱 그게 나는데 진짜 멸치 약간 비비탄 맛이.
성게알 이제 판매하는 시장이 있잖아요. 성게알 시장 오면 퍼먹고 싶은 욕구는 있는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지금 이 보스턴산도 되게 맛있는 편에 속하지만 뭐 물론 이거 대신에 이제
엠치.
동초밥을 하는 사이즈는 아니라서요. 니기리로 드리겠습니다.
카스테라 같이 생겼다.
네, 맞습니다. 생선살이랑 계란으로 만들었고요. 가름마도 살짝 넣었습니다. 운하기 솥밥이라고 해서 민물장어 솥밥이에요. 감사합니다. 많이 네, 요거 진짜
많이 뜨거우니까
정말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육수를 두 시간 동안 우려가지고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디저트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고요.
진행합니다.
뒤에는 아 맛있다고 하시는 그런 집이에요. 그래서 노멀 타입의 거의 끝판왕 정도? 네.